자, 반갑습니다. 빅프로입니다. 자, 오늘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장 마감하고 계좌를 보면서 지금 심장이 쿵쾅거리지 않으셨습니까? 화면을 한번 보시죠. 오늘 제룡전기 그야말로 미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장중 최고가 51,000원, 51,000원을 찍고 현재 종가 48,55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무려 10% 가까운 상승입니다. 거래량은 또 어떻습니까? 전일 대비 2배가 넘는 236만 주가 터졌습니다. 차트만 보면 와, 드디어 터졌다 이런 소리가 절로 나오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막상 이렇게 오르니까 가슴 한구석이 왠지 모르게 불안하지 않으십니까? 이거 오늘 고점에서 물린 거 아니야? 다음 주 월요일 당장 개파락해서 곤두박질 치면 어떡하지? 지금이라도 팔아서 수익을 실현해야 하나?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은 언제 팔아야 할지 손이 떨리실 거고, 아직 못 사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추격 매수를 해야 하나 발을 동동 구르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느끼는 이 불안감 너무나 당연합니다. 왜냐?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들의 의도와 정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진짜 쪽팔리고 후회되는 순간이 언제인 줄 아십니까? 바로 돈이 없어서 살아가는 가족들의 불행을 막지 못할 때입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준비 없이 덤볐다가 소중한 자산을 세력들에게 다 빼앗길 때, 그때 찾아오는 그 비참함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저 빅프로도 어릴 적 돈이 없어서 꿈을 포기해야 했고 집안이 무너져 내리는 그 고통을 뼈저리게 겪어왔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여러분들 그 막막한 심정을 너무나 잘 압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이 변동성 심한 장세에서 여러분들이 내 가족을 지킬 그 경제적 방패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그 실전 전략을 오늘 제룡전기를 통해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딱 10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이 거대한 거래량 속에 숨겨진 세력들의 진짜 의도, 그리고 당장 다음 주 월요일에 우리가 취해야 할 포지션까지 낱낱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왜 이렇게 올랐는지, 이게 가짜 상승인지 진짜 상승인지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많은 분들이 이 제룡전기를 단순히 변압기, 이 변압기 만드는 회사 정도로만 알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재료는 단순한 변압기가 아닙니다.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이 AI 시대의 도래와 미국 전력망 슈퍼사이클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이 AI 데이터 센터 짓느라 난리가 났습니다. 이 AI는 전기를 먹는 하마예요. 이 전기를 데이터 센터까지 안전하게 보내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변압기입니다. 고속도로에서 톨게이트 같은 거죠.
특히 제룡전기는 미국 시장에서 소형 변압기 분야의 절대 강자입니다. 지금 미국은 전력망이 너무 낡아서 교체 수요가 폭발을 하고 있는데 공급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부르는 게 값이라는 겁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면 이 대미 수출액이 3년 새에 3배가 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실적이 숫자로 찍히는 실체가 있는 상승이라는 점을 먼저 머릿속에 딱 박아두셔야 합니다. 하지만 회사가 좋다고 주가가 일직선으로 오르나요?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차트쟁이들의 영역입니다. 화면의 수급표를 한번 보시죠. 오늘이 정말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오늘 주가가 9% 급등하는 동안 누가 팔았습니까? 개인들이 무려 22만 8천 주, 22만 8천 주를 팔아치웠습니다. 반면에 그 물량을 누가 받아먹었습니까? 외인들. 외인들이 15만 8천 주, 기관들이 7만 8천 주입니다. 외인들과 기관들이 쌍끌이로 쓸어 담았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개미들은 9% 올랐네, 무서워, 빨리 팔자 하고 도망을 간 겁니다. 하지만 외인들과 기관들은 이제 시작이다 라며 그 물량을 헐값에 다 받아낸 겁니다. 이건 전형적인 손바뀜이자 개미털기의 완벽한 성공입니다. 오늘 터진 237만 주, 237만 주의 거래량. 이건 기존 4만원대 초반의 악성 매물대를 전부 소화하고 새로운 주인이 들어왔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차트를 보세요. 지난 한 달간 38,000원에서 이 4만원 구간, 이 사이 박스권에서 지루하게 횡보를 했죠. 그때 개미들은 지쳐서 다 나갔습니다. 그러다 오늘 강력한 거래량이 동반을 하면서 45,000 저항선을 단숨에 뚫어버렸습니다. 지금 5일선, 11선, 21선, 이평선들이 부채살처럼 펴지는 정배열 초입 구간입니다. 주식은 일직선으로 오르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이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갑니다. 오늘 급등을 했으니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에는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를 흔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 흔들 때 여러분들이 그냥 멍하니 공포에 질려 던지면 세력들은 고맙습니다 하고 또 받아먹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궁금해 하실 겁니다. 빅프로님, 그래서 월요일에 시초가에 사요 말아요? 얼마에 팔고 나와야 합니까? 제가 영상에서 얼마입니다 딱 말씀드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주식시장은 생물입니다. 주말 사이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끝나는지, 월요일 아침 장 시작하자마자 외인들 수급이 들어오는지 빠져나가는지를 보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만 합니다. 이 영상은 녹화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이미 상황이 변해 있을 수가 있어요. 제가 항상 방송에서 신호를 드려도 타이밍 다 놓치고 신호를 못 봤어요, 방송 볼 시간이 없었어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지금 중요한 이 매수, 매도 타점, 이제 제가 아예 숟가락을 들고 여러분들 입에 직접 떠 넣어 드리겠습니다. 이걸 방송이 아니라 제가 직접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제룡, 제룡이라고 딱 두 글자만 입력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은 아, 내 영상을 보고 공부하려는 우리 구독자님들이시구나 하고 제 폰에 직접 저장을 해둘 겁니다. 그리고 장 시작 전부터 장중 흔들림이 나올 때마다 지금은 파셔야 합니다. 지금이 눌림목입니다. 다시 담으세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문자로 바로바로 쏴드리겠습니다. 간혹 빅프로님, 너는 왜 이렇게 좋은 정보를 남들한테 공짜로 주냐, 혼자 해먹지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맞습니다. 저 혼자 해서 돈 벌어도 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죠. 돈이 없어서 소중한 사람을 지키지 못하는 그 비참함. 저는 그게 얼마나 뼈아픈지 너무나 잘 압니다. 이제는 저는 이미 주식을 충분히 벌 만큼 벌었습니다. 이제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가난 때문에 피눈물 흘리는 일이 없도록 돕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혼자서는 어렵고 두려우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가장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위에 있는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문자 보내셨나요? 그럼 이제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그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내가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월요일 시초가에 갭상승으로 시작할 때 섣불리 따라붙지 마세요. 세력들은 반드시 장 초반에 물량을 던지면서 개미들을 털어낼 겁니다. 주가가 시초가 대비 밀리면서 오늘 종가 부근인 48,000원 선, 이 48,500원 선을 지지해 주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만약 5만원을 강하게 돌파하고 안착한다. 그때가 바로 불타기 진입 타점입니다. 하지만 이건 손이 빨라야 합니다. 이건 제가 문자로 실시간으로 신호를 드릴 겁니다. 두 번째로 내가 안정적인 투자자라면 오늘 너무 급하게 올랐습니다. 이격도가 벌어졌어요. 내 음봉으로 떨어지거나 며칠간 45,000원 부근, 이 45,000원 부근까지 눌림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이 5의 이평선이 올라올 때까지, 그때까지 기다리는 눌림목 매매가 유리합니다. 44,000원에서 45,000원 구간까지 밀린다면 thank you 하고 분할로 주워 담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이 N자형 파동의 저점을 잡는 겁니다. 중요한 건 욕심을 버리는 겁니다. 한 번에 뭐 1000% 간다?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는 안전하고 적당하게, 하지만 확실한 확률로 수익을 쌓아가는 그런 시스템 매매가 필요합니다. 상승할 때 분할 매도로 수익을 챙기고 조정을 줄 때 다시 사는 이 리듬감, 이걸 저 빅프로가 잡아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제룡전기, 재료 완벽하고 수급은 외인들과 기관들로 손바뀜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부터 시작될 변동성은 혼자 감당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주식이 정말 혼자 하기는 어렵습니다. 저처럼 독한 마음 먹고 최소 7년, 8년 차트만 파야 수익을 내는 법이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본업도 있으시고 바쁘시잖아요. 그 수고로움 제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자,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바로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제룡 제룡이라고 두 글자만 입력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돈 때문에 고개 숙이지 않는 그 당당한 가장이 되기 위해 제가 여러분들에게 든든한 방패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눈에 불을 켜고 추적한 제2의 제룡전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 종목 바닥에서 매집기간만 무려 3년이 넘었어요. 지금 제룡전기처럼 터지기 직전 그 폭풍 전야의 고요함 속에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무상증자 이슈도 살아있고 한번 터지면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갈 그런 녀석입니다. 이 제룡전기 대응도 중요하지만 이 종목 하나 계좌에 담아두시면 올해 농사는 이걸로 끝날 수도 있어요. 이 히든 종목의 정보와 정확한 매수 매도 플랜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선물이라고 딱 두 글자만 입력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제룡이 필요하시면 제룡, 선물이 필요하시면 선물, 둘 다 필요하시면 둘 다 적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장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의 가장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로 제룡 또는 선물 또는 둘 다 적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고 인생 투자에서 큰 수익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빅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